도사 이승태 TV의 이승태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금 유류분 두 번째 시간이에요. 그래서 지난번에 한 거에서 연결해서 하는데, 지난 시간에 얘기해 드린 것처럼 유류분 내 법정상속분의 2분의 1에 대해서는 청구할 수 있다. 증여에 대해서는 1년 전에 있었던 증여까지 다 포함한다. 특별수익 포함한다. 대신 손해를 끼치는 걸 알고 있을 경우에는 그전 증여도 다 포함한다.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얘기 드리는 게 증여 중에 유증도 있어요. 유증. 유증은 뭐냐면 유언으로 증여하는 거야. 유언장에다가 내 재산을 누구한테 준다. 이것까지 포함된다는 거는 알고 계시고요. 대신 반환 청구의 상대방이 누구냐. 오늘은 실제 반환 청구를 하는 거니까 반환 청구의 상대방은 유증이나 증여를 받은 사람을 상대로 하는데 유류분을 침해하면서 받아간 사람을 상대로 하는 거야. 그 얘기는 뭐냐면 꼭 우리는 그 같은 형제자매만 생각할 게 아니라고. 우리 형이 증여를 너무 많이 받아갔어. 그래서 내 유류분을 침해했으면 내가 우리 형 상속분 자기가 가져간 부분, 그 부분에 대해서 상대로 소송하는 거지. 그리고 형제자매들 사이에서 돈 문제 때문에 안 보고 사는 집들도 많아요. 근데 어쨌든 그 사람을 상대로, 우리 형을 상대로 하는 거고, 만약에 제3자, 모르는 사람인데 우리 아버지가 그 사람한테 증여를 줬어. 그러는 바람에 내가 그 유류분이 침해됐네. 그럴 때는 그 사람을 상대로 소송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누구냐면 부모님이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새 어머니 비슷한 여자친구를 데리고 온 거야. 나이 들어서. 근데 거기에다가 재산을 뭐 20억을 줬어. 만약에 재산이 30억밖에 안 됐는데. 그럼 내 유류분이 지금 그 완전히 침해당했잖아. 그런 거 소송할 수 있다는 거예요. 청구 방법은 반환 청구는 재판상 재판외로 청구할 수 있는데, 재판외로 청구한다는 건 뭐 달라는 거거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재판상 재판외로 청구한다는 거는 이게 나중에 우리가 그 청구할 수 있는 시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왜냐하면 이 유류분 반환 청구는 증여 이런 사실이 있은 날로부터 10년 내에 행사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유류분이 침해당했다는 것을 안 날로부터 1년 이내에 청구하고 또 이 상속이 개시된 날로부터 10년 내에 청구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 청구를 했는지 안 했는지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언제 행사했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재판상 또는 재판에 행사해도 된다는 건데, 재판 외 행사라는 건 돈 달라고 청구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행사를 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시기가 중요하죠. 내가 유류분을 침해당하면서 다른 사람한테 상속을 했거나 증여를 했거나 유증을 했다는 걸 안 날로부터 1년 내에 하지 않으면 시효로 소멸되고, 그 다음에 상속 개시된 날부터 10년이 경과돼도 시효로 소멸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꼭 그 전에 무슨 소송 못하면 재판 외에서 내용 증명이라도 반환 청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만약에 증여받은 사람이 여러 명이야. 아버지가 내 재산, 나한테 줄 재산 여러 사람이 막 증여를 해서 내 유류분이 침해당했다 그러면 그 사람이 받아간 증여 가액의 비율대로 어떤 사람은 만약에 내가 받아야 될 돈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20억이었는데 내가 그럼 2분의 1, 10억이 내 거잖아요, 기본적으로. 근데 그거를 딴 사람한테 뭐 7억, 7억, 뭐 5억 뭐 이렇게 줬어. 그렇게 되면 받아간 비율대로 해서 많이 받아간 사람은 그 비율만큼 내놓는 거고 계산해서 내 부족한 유류분만큼 다 청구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한다는 거고, 또 하나는 이게 유류분 청구를 할 때 대습상속이라는 게 있거든요. 대습상속이라는 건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원래는 보세요. 우리 형, 나, 우리 여동생 이렇게 있는데 내가 법정상속분이 있잖아. 근데 아버지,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에 먼저 우리 여동생이 만약에 사망을 한 거예요. 근데 여동생이 애들이 있었어? 그러면 여동생이 사망했다고 상속 지분이 우리 둘만 있는 거냐? 어떻게 생각해요?
줄 거라고 생각됩니다.
어떻게 줘? 사망했는데. 그게 대습상속이에요. 아이들이 받는 거야. 어머니가 당연히 살아계셨으면 자기 부모가 나한테는 여동생이지만 그 친구가 살아있었으면 받을 수 있는 돈이 있잖아. 그거를 갖다가 아이들, 그 직계비속들이 대습상속이라고 해서 대신 이어받아서 청구하는 게 대습상속이거든요. 여기가 우리 조카들이 그러니까 그 상속권 지분을 갖는 거야. 엄마가 갖고 있는 고유한 부분이 있잖아. 그러니까 자기들 엄마가 갖고 있는 상속분의 2분의 1에 대해서는 유류분 반환청구권이 있다는 거예요. 얘네들 직접 할 수 있는 거지 나중에. 그래서 거기도 침범하면 안 돼. 이게 대습상속이거든요. 대습상속인도 유류분 청구할 수 있다. 여기까지만 좀 알아두면 기본적으로 좀 기본적인 상속재산에 대한 분쟁은 어떻게 하는 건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대신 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러면 상속재산 가액을 언제를 기준으로 할 거냐거든요. 그러니까 원칙적으로는 마지막으로 이제 재산을 그러면 나눌 때 상대방까지는 알겠고 언제 청구하는 것까지는 알겠는데 그러면 금액을 어떻게 배분해야 되느냐? 여러 명 있을 때 비례하는 것도 좋은데 상속재산 가액을 언제로 평가할 거냐? 돌아가지고 집값이 만약 올랐으면 어떻게 될 거냐? 그런 경우에는 기준 시점이 뭐냐면 개시 당시를 기준으로 해요. 상속 개시 당시를 기준으로 해서 산정을 한다는 거고, 기본적으로 만약에 반환을 해야 될 재산의 범위를 확정한 다음에 만약 원물 반환이 가능하면 집을 통째로 줄 수 있으면 집으로 주는데 그게 안 되면 재판하면서 재판 종결을 하는 당시 사실신 변론 종결시를 기준으로 해서 가액 반환, 돈을 정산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상속 개시를 기준으로 산정을 하되 나중에 돈으로 주고받을 때는 현재 갖고 있는 것까지 따져야 되니까 사실신 변론 종결시를 기준으로 해서 나눈다는 거고, 물론 또 당연히 채무를 빼야 되죠. 유류분 산정의 기준에서.
그러니까 부모님이 재산이 50억인데 증여 갖고 왔지? 1년 전 증여 넣고 그 다음에 특별수익 넣었다고 하더라도 부모 재산이 30억이 넘어. 그럼 상속할 때 채무도 상속되는 거거든. 그거 빼고 계산해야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그것까지 저희가 알려드리고 오늘 유류분 이 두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